네, 손으로 푸는 통계입니다. 오늘은 18번째 시간이고요. 이항분포를 이용해서 정규분포 함수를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규분포 함수가 어떻게 유도되는지 궁금해서 준비한 강의고요. 제가 찾은 두 번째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강의를 보시면 됩니다. 이항분포를 정규분포로 근사시킨다는 고등학교 내용에 대한 설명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유도를 시작하겠습니다. N이 무한대로 간다는 가정에서 출발하고요. 먼저 이항분포의 확률분포인 FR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R은 NCR 곱하기 P의 R승 곱하기 Q의 n-R승이고요. P와 Q를 더하면 1이 됩니다. 이제 여기 있는 NCR을 factorial 형태로 변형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n factorial 나누기 r factorial n-r factorial 곱하기 P의 R승 곱하기 Q의 n-R승이 되고요. 양변에다가 자연 로그를 취해주겠습니다. ln FR은 ln n factorial 마이너스 ln r factorial 마이너스 ln n 마이너스 r factorial 플러스 ln p의 r승 플러스 ln q의 n 마이너스 r승이 됩니다. 이제 위식에다가 스털링 근사라는 근사 방법을 적용할 건데요. 스털링 근사는 ln n factorial을 n ln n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1 ln 2파이 n으로 근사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이 스털링 근사는 감마 함수를 통해서 유도할 수 있고요. 이 감마 함수와 스털링 근사에 대한 내용은 내용이 너무 많아서 제가 준비하는 다른 강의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에서는 이 스털링 근사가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lnfr을 gr이라고 놓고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lnfr의 각 항들을 스털링 근사를 이용해서 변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gr은 n ln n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1 ln 2파이 n, ln n factorial을 변형한 거고요. 그리고 ln r factorial을 변형하면 r ln r 마이너스 r 플러스 2분의 1 ln 2파이 r이 되고요. ln n 마이너스 r factorial을 변형하면 n 마이너스 r ln n 마이너스 r 마이너스 n 마이너스 r 플러스 2분의 1 ln 2파이 n 마이너스 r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r과 n 마이너스 r을 앞으로 꺼내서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면 플러스 r ln p 플러스 n 마이너스 r ln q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괄호를 풀어서 다시 써주겠습니다. N ln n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1 ln 2파이 n 마이너스 r ln r 플러스 r 마이너스 2분의 1 ln 2파이 r 마이너스 n 마이너스 r ln n 마이너스 r 플러스 n 마이너스 r 마이너스 2분의 1 ln 2파이 n 마이너스 r 그리고 플러스 r ln p 플러스 n 마이너스 r ln q가 됩니다. 여기 n이 이렇게 지워지고요. R이 이렇게 지워집니다. 그리고 순서를 조금 달리해서 얘네들을 먼저 적는 순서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GR은 n ln n 마이너스 r ln r 마이너스 n 마이너스 r ln n 마이너스 r 플러스 2분의 1 ln 2파이 n 마이너스 2분의 1 ln 2파이 r 마이너스 2분의 1 ln 2파이 n 마이너스 r 플러스 r ln p 플러스 n 마이너스 r ln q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두 번째 줄의 로그 진수의 곱의 형태를 로그의 합의 형태로 바꾸겠습니다. GR은 n ln n 마이너스 r ln r 마이너스 n 마이너스 r ln n 마이너스 r 플러스 2분의 1 ln 2파이 플러스 2분의 1 ln n 마이너스 2분의 1 ln 2파이 마이너스 2분의 1 ln r 마이너스 2분의 1 ln 2파이 마이너스 2분의 1 ln n 마이너스 r 플러스 r ln p 플러스 n 마이너스 r ln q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2분의 1 ln 2파이를 지워주고요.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서 써주겠습니다. GR은 n ln n 마이너스 r ln r 마이너스 n 마이너스 r ln n 마이너스 r 플러스 2분의 1 ln n 마이너스 2분의 1 ln r 마이너스 2분의 1 ln n 마이너스 r 마이너스 2분의 1 ln 2파이 플러스 r ln p 플러스 n 마이너스 r ln q가 됩니다. 자, 이 식을 우리가 1번 식이라고 놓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GR에 대해서 테일러 근사를 해줄 것이기 때문에 G'R과 G2'R을 지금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R을 구하면 n ln n은 미분하면 없어지죠. R로 미분한 것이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r ln r은 마이너스 ln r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n 마이너스 r ln n 마이너스 r은 플러스 ln n 마이너스 r 플러스 1이 됩니다. Ln n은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2분의 1 ln r은 마이너스 2r분의 1이 되고요. 마이너스 2분의 1 ln n 마이너스 r은 플러스 2 곱하기 n 마이너스 r분의 1이 됩니다. 여기는 이 항도 0이 되고요. r ln p를 미분하면 플러스 ln p고요. n 마이너스 r ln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ln q가 됩니다. 1을 없애주고요. lnp와 lnq는 계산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g'-r은 마이너스 lnr 플러스 ln n-r 마이너스 2r분의 1 플러스 2 n-r분의 1.
플러스 ln q분의 p가 됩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식을 2번 식이라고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g의 두 번 미분 값을 구해주겠습니다. 마이너스 lnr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r분의 1이고요. ln n-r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n-r분의 1이고요. 마이너스 2r분의 1을 미분하면 플러스 2r 제곱분의 1, 2 곱하기 n-r분의 1을 미분하면 플러스 2 n-r 제곱분의 1이고요. ln p분의 q는 미분하면 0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식을 3번 식이라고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GR과 G'R과 G2'R을 계산했고요. 테일러 급수를 적용하는 것부터는 다음 강의에 이어서 하겠습니다.